네, 민돌이요 친구들의 민돌입니다.
원픽입니다. 원픽입니다. 원픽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이 100, 너 몇 명이야? 169명이다.
167명.
167명 유튜버 원픽과 이제 라이벌을 해보겠습니다. 도도야 조용히 해.
자, 오토 끄세요. 오토 끄세요.
저 깰 건데.
아, 오토 끄세요. 이거. 끄세요. 오케이? 끄세요. 야, 내가 확인할. 뭐, 뭐야. 너 꺼. 내가 진짜 믿는다.
오케이. 껐다. 껐어 진짜로.
어디? 어디?
왜 근데 왜 말해 안 했는데?
네가 몰라.
아 그래?
어디 보여줘.
아니.
그래, 해봐. 해봐, 해봐, 해봐.
<laughs>
어디서?
네, RPG 컷.
아, 오토빨, 오토빨.
로또
오토잖아.
어디냐 니? 저기 있네. 아, 지금 왜 자꾸 점프했어?
어, 잠깐만, 이거 좀 해야 돼. 아, 나 이거 키 잘못했다.
티베기 티베기.
오토 꺼, 너, 이제.
아 싫어.
<laughs> 너 이제 오토 꺼.
아 싫어. 나 오토 빨린 사람이야.
<laughs> 오토빨이니까 꺼.
나 오토 빨린 사람이야 이 사람아.
오토빨이 잘하네.
저기 있네.
힘들어.
내가 이기지 솔직히.
네가 이기면. 오, 잠깐만.
아 왜 자꾸 좀 왜 튀냐 너?
꺼세요.
오토를 어 아니 씨. 억까야.
아까 아니야. 뭐가 억까야. 난 봤다.
야 도도야 너 뭐하고 있냐?
아니고.
광고 보고 있어. 갑자기 차례지가 힘들다.
가만히 있어, 안 봐봐.
진짜
그러진 않아.
맞아.
아니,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된다.
왜 이렇게 못하지?
와, 야, 잠깐만. 이걸 막. 이거 안 맞네.
아, 맞았어, 임마. 안 되네. 아, 뒤에 있는데.
오. 아! 민균이는 오토바이 사람이에요. 민소리 형.
뭐, 나 오토 아님, 지금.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나 오토 끔.
너 꿈이 자랑이야? 아, 자랑이지.
자랑이지. 자식아.
우리 민균이가 오토를 끄고 이성이나 헷갈리고. 아, 하늘에 하느님이.
그니까 네 역전시키는 수가 있어.
어, 잠깐만, 아래로 내려오면 위험해. 뭐야? 뭐야, 쟤?
뭐야, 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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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laughs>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죠? 더 혼나야 돼.
아니, 왜 근데 키보드, 아이, 키보드가 아니지. 너 나한테 스케 좀 뿌려봐. RPG 들어가자. 근데 북한에 실제로 RPG 있는데. 근데 뒤쪽에서 나만 노려, 이 자식아.
우리나라 북한보다 세.
그건 알아.
우리나라에도 RPG 있어.
그건 상식적으로 알아. 우리 나 무시하니?
우리나라에 레일건도 있어. 아, 나 너무 무시했다. 어! 근데 봐준 거야.
너무 무시했어.
너무 무시하긴 했다. 너무 무시하긴 했다.
아씨, 내가 샀다고?
급사야, 임마. 아, 잠깐만, 활 안 돼. 아니, 억까야, 가방. 10% 왜 쓰냐, 너? 어째 flare gun 쓰겠다, 이 자식. 죽었다, 너.
안 죽어.
아니, flare gun 왜 나한테 쓰냐.
니한테 써야지, 누구한테 써? 어! 한 판 더 해, 한 판 더.
오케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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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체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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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그락. 여러분, 제가 바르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laughs>
아, 픽틴 죽이고 싶네.
두 번째 니 방이지.
뭔 소리야, 씨. 싫어, 싫어. 개도.
아! 어이가 없네, 이 자식.
Ela deixa de ser santa quando ela aperta da planta.
여러분들 내 멋진 캐릭터를 보고 싶으면 3인칭으로 바꿔라.
Ela senta, ela geme, ela baba. Eita mina da planta.
원래 3인칭이었죠.
Da planta.
3인칭으로 알겠어.
Da planta. Ela deixa de ser santa quando ela aperta da planta.
아니, 나 모르 플레이. 나이스.
Da planta.
내가 솔직히 이건 더
Da planta.
뭔 소리야?
Ela deixa de ser santa quando ela aperta da planta.
니가 죽는
Mas essa piranha transa, transa pra caramba, mas essa piranha transa, transa pra caramba, pra caramba,
저기만 내가 눌렀어.
와! 맞아!
아니, 근데
caramba,
에너지가 어제부터 내가 상복만 쓰고 있잖아.
<laughs> And to you, slime.
어제 내가 계속 봤는데 얘 계속 상복 모드 하고 있어.
이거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나왔다고.
플레이.
기다려. 근데 이벤트 끝났어. 나밖에 없어.
아, 잘 알아. 바로 꺼지지. 어허, 여기 있다.
어, 잠깐만요!
어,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10%를 왜 자꾸 써, 이 사람아.
아!
안 되지, RPG는.
나도 RPG 바꿔야겠다.
아, 에너지 소총 사기야.
사기까지는 아니야.
아, 사기야. 나한테 에너지 하나만 줘라.
영거라스마 너무 가까워 기도디야.
트랄랄라 트랄랄라 못생기지 않았어?
아니, 못생겼어.
봐봐. 안 되지, 안 되지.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뽀꼬리오 뽀꼬라 옴바라리로 크로코딜로 둥둥둥둥둥둥둥둥둥 라우르 아루마니 요한까리 마자샤 뿌르뿌르 바타빔 리릴리라릴라 엘리판트니 아니 이거 까야.
안 되지, 안 되지. 마르티? 마르틸로 크로코딜로. 리릴리 라릴라. 찌찌빠다 두두.
찌찌파티 잠파티티 잠파티티 잠파티 잠파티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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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마는 아리가또 excuse me.
안 되지, 안 되지.
아, 왜 자꾸 티빙을 하세요?
마르틸로 크로코딜로. 뭐 마르틸로 크로코딜로. 너 카페에 봤어, 한국마다?
구름이 왔어요. 구름이가 왔는데 넌 안 기쁘냐 이 자식아?
우리 구름이 왔어요. 우리가 이겼어요. 우리네? 마르틸로 크로코딜로. 마르틸로 크로코딜로.
여기
왜 나감?
네가 나갔잖아. 구름이 씨가 아이고 우리 구름이 왔어요.
그래서 마르틸로
아이고 잘한다 임마.
잘한다 임마.
에바임.
아이. 엠버라는 말씀을 죽습니다.
귀여워.
맛있다.
눈이 초롱초롱해졌어. 이건 못 참지. 센고쿠 신지 하지메 Let's go.
하야 없지? 말딜로 크로코딜로.
오마릴로 코코딜로 동동동동동동.
진짜? 아.
귀여워.
막 뒤로 그런 거.
이 상태로 버티기만 해도 이기는데 맵이 좁아서.
알았어요. 어떻게 써? 총 어떻게 쏘냐고.
아니, 잠깐만. 못 가요. 못 가요, 이 자식아!
총을 어떻게 쏘라고!
야.
뭐 임마.
야. 야!
진짜 못해. 아니야.
진짜 못하네?
아니야, 1대1이야, 민규다. 너무 흥분하면 안 돼. 넌 어차피 지게 되겠지만.
근데 이게 막판인 거 알지?
알아.
그다음 타워야.
저 끝나고 내 거 해줘. 저 끝나고 내 거 해주면 안 될까?
살려주세요!
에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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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그거 끝나고 내 거 해주면 안 될까?
알겠어, 기다리렴.
알았어.
현실판 형제다. 아니, 씨발 뭐냐.
부리리 부리리 바다빔.
어, 그러면 했어.
롬바르딜로.
그러면!
왜냐면 살고 싶어요. 책상 위에 있단 말이에요, 구름이.
우와!
여러분이 왔어요. 입구 와보세요.
민준이 시야가 많이 안 좋은 줄 알았는데 괜찮네.
부르르 부르르 빠따빔.
이게 미쳤지?
아, 대박. 오토발.
부르르 부르르 빠따빔.
오토발.
아무나 비싸네.
오토.
오도발 아니고 아니 야.
부르르 부르르 빠따빔.
푸르푸르푸르
부르르 부르르 빠따빔.
아, 이 상태로 그러면 내가 여기서 여기
우와, 잠.
어디 갔냐 얘? 아씨.
30라운드까지 버티고 있다. 준비 때문에
밖엔 간다.
어, 몰라. 그럼?
강아지를 되게 좋아하는구나. 처음 보지.
추운 날에 두 손을 잡고 걸어갈래.
혹시 망했다.
화장실에서 돈 먹어요.
구름아, 너의 비밀을! 와! 그렇지, 구름.
그냥 근데 지구학에서 어제 추위가 알려줬는데 화장실에서 계속 끝까지 돈 먹고 온 사람 살았대.
나이스.
지구학에서.
우리도 그렇게 진짜.
아니, RPG가 계속 하늘로 솟구쳐 올라가.
추운 날에 너의 두 손을 잡고
아, 정말 맞췄잖아. 얘 오토네. 니 오토지?
추운 너의 두 손을 잡고 걸어.
아니, 내가 그냥 소멸보다 잘하는 거야.
아니 잠깐만, 살려주세요.
야, 오토바이 그런 말 하지 마.
살려주세요.
오토발 아니라니까?
죽여!
네가 말고 어떻게 성형사 잘해.
그냥 오토 아니라고. 오토 맞긴 해, 근데 사실.
처음 바라볼 때의 그 두 손을 잡고 걸어가.
너의 오토를 보여줘. 빛나는 너의 오토를 보여줘.
무슨 소리야?
시진핑!
아이, 시즈미. 빛나는 너의 오토를 보여줘.
시진핑. 빛나는 너의 곁을 보여줘.
저거를 왜 보여줘?
오케이.
빛나는 너의 시진핑. 시진핑! 시진핑! 시원이가 나 시진핑 닮았대.
아니! 야!
자, 여러분 제가 이겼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아니야!
아니, 한 번 더 해.
아니야, 아니야. 아이, 다음에 다시 원픽튜버 재밌는 콘텐츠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바이바이!